나보다 말이 많냐고.
A certain angle, and that's it.
아,
The difficulty lies in calculating what force and what angle you should apply to the ball.
얘 조용히 좀 시켜봐.
And it's not infuriating because you feel in control.
아니, 아니, 계속 말해. 뭐, 아니, 5분 동안 말을 한다니까.
If the ball doesn't land where you wanted, you know it's because you did the wrong calculations, and you feel that you can do it better if you try again. This is a game in which you can experience the challenge of climbing an unyielding mountain without infuriating controls being part of that challenge. But that's not the reason why I made this game. It's only why I thought it was challenging.
그만 말해! 아, 진짜.
Ooh, that must have hurt.
아니.
Don't worry though, it will happen again. And again. And again.
아, 나보다 멘트가 많냐고, 얘는. 여러분들, 전 말이죠. 골프공 게임 같은 것도 그렇고, 항상 공략할 때까지 한 가지를 팠어요. 그렇게 노력하고, 노력한 다음에, 예? 결과를 이뤄낸 게 영어 16점입니다. 갈고 닦으며 내 자신을 어떻게 하면은 극한까지 몰아낼 수 있을까라며 공부를 했죠. 그리고 받은 건 영어 16점이었어요. 씨발! 영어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내 공부한 거, 여러분들, 이 게임은 인생에 대해 말해주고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추락하는 이 현실 속 게임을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유토피아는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지금 게임 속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라고. 그죠? 항상 노력하고 항상 생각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영어 16점을 받은 다음에, 예? 공부에 대한 좌절감을 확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생각하게 되겠죠. 난 공부에 소질이 없어. 아니요. 공부에 소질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당신이 머리가 나쁜 거예요. 공부에 소질 없는 개뿔 머리가 나쁜 거라고요. 그냥. 여러분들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머리가 나쁜 거예요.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고.
잡아! 저 새끼들 잡아! 저 새끼들 잡아!
괜찮아요. 사람이 뭐 머리 나쁠 수도 있고, 예? 왁구가 개빠을 수도 있고, 응? 생각을 못할 수도 있고, 뚱뚱할 수도 있고, 날씬할 수도 있고, 17년 동안 모태솔로 대한 생각이 아니고 이번 방송의 편집에 대한 생각입니다. 근데 이번에 좀 올라가야 내가 방송 좀 방송할 때 하나가 올라가는데, 됐다. 여기서는 좀 말 없이 집중할게요. 한번. 이거는 지금 방송 멘트 하다 보니까 이런 거지, 지금 방송 멘트 안 하면 잘할 수 있거든요. 좀만 집중할게요.
진짜 나 그냥 장난삼아 말한 건데 진짜 방송 멘트 안 하니까 잘하네? 역시 재능충 크라사! 진짜 재능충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이거 재능충인데 거의? 이제 제대로 하니까 잘 되네. 역시 나야. 이 게임은 순간의 physical이에요. 오케이. 뚱이, 뚱이. 뚱이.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박제 아니냐? 이 정도면. 이거 박제한 거 같은데? 게임을 폐지하세요. 아니, 당장. 좆까. 제발. 지금 무시하는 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어요, 이 게임. 이제 과자에서 또 왔죠, 일단. 이제 멘트가 나오려나? 놀래라, 씨발, 개 놀랬네. 뭐야? 항아리 게임으로 치면 그 상자 같은 박스인가? 그리고 이게 오렌지 구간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진짜, 진짜 자비로우신 골프공님, 감사합니다. 어? 제발. 사장님! 여기서는 내 생각인데, 여기서 저 말을 타면 안 돼. 그냥 바로 독수리로 가야 돼, 이거는. 내가 보기엔 그래. 나무 탄 다음에 바로 독수리로 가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진행해야 돼. 이게 저 각진 말 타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는 저기 각진 말 타는 게 진짜 힘들어, 이 게임은. 그러니까 그냥 바로 나무 위에 어차피 떨어질 거 그 독수리 나무 위로 올라간 다음에 바로 독수리 올라가는 거를 선택하시는 게 더 나아요, 이 게임은. 살짝. 오, 됐다! 아, 됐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오, physical. 오, 됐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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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딱 매드무비 브금 틀면서 오는 거죠. 좋았어. 좀 이따 매드무비 브금 여기다가 좀 깔죠. 용두사미, 용 왔어요. Nice. 용까지 왔어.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오, 용 멋있는데? 너 몸 망원을
I generally hate having to repeat a part of a video game over and over until I can beat it. Avoiding that is I work all day, forgetting to eat, not wanting to sleep.
옆으로 가.
I did the same the day after, and the one after that, and before I knew it, the body of the game was finished.
오, 뭐야? 이거 뚫으면 됐어. Nice.
I would have never planned to make a game like this.
오케이. DNA까지 왔어요. 이거 깨나?
Even if we forget my design principles for a moment, I would have never made a game that lives only as the shadow of another one.
위쪽에 더 있나? 혹시? 오케이. 이건 막 뱀 같은 거 없겠지?
It feels cheap, it doesn't reflect well on me as an artist, and yet, I couldn't bring myself to stop there, to delete the game.
항아리 게임에서 그렇게 타기 어렵다는 뱀을 타버려서, 어휴, 징그러운데, 여기는.
구간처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네.
And move on. I felt like this game deserves to be made.
아, 나 과학 제일 싫은데 여기서까지 과학을 꼭 봐야 돼?
In the end, I decided to embrace this fate. I will finish making this frustrating game, and I will make it all about its relationship to getting over it, like an unofficial spiritual sequel.
뭐라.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아, 감사합니다, 요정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정님. 요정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그래서, 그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냐? 아닌가? 아니야, 저게 은근, 저 총이 행복지수일 수도 있어. 총을 맞아서 행복하다. 그러니까, 총 3개니까, 총 3개를 맞아서 행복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얘가 지금 행복하잖아. 그러니까 총을 맞으면 행복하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총 3개를 맞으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일로 가는 게 아닐까? 이러면 이렇게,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마지막에 중간에 막 사람들이 장기자랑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다행이다. 오, 나 초기화인 줄 알았네. 어렵고 짧은 길이라고? 아, 어렵고 짧은 길이면 어렵고 짧은 길로 가야지. 그럼 빨간 길로 가자. 아, 제 개그 잘해요. 해보세요.
떨어진다는 건 무엇일까요? 왜 아래로 떨어지는 걸까요? 아래 어딘가에 중심이 있어서 끝도 한도 없이 잡아당기는 걸까요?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오, 미치겠네.
있어 두려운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안해, 빡종이야. 안해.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